경북 동해안은 오늘 낮부터 추위가 차츰 풀렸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권으로 떨어지겠지만 낮 기온은 오늘보다 1에서 3도가량 오르겠고 건조특보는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낮 동안 온화한 서풍이 불어오면서 추위가 누그러졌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권으로 떨어지겠지만 한낮 기온은 7도에서 9도로 오늘보다 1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다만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온도는 다소 낮겠습니다. 내일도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고요. 메마른 대기는 계속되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동해 중부 먼바다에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풍랑 예비특보가 발표됐는데요. 항해나 조업하시는 선박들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대체로 맑다가 오후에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1도에서 영하 4도, 낮 기온은 7도에서 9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3도, 독도 6도, 낮이 되면 울릉도 7도, 독도 9도입니다. 동해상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해상에서 최고 3m, 동해 남부해상에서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모레 오후에는 울릉도와 독도에 가끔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당분간 대체로 맑은 가운데 큰 추위도 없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